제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어느 정도 아시고 어떤 걸 모르시나 잘 몰라요. 그래서 혹시 주현절이라는 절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주현절. 좀 생소하시죠? 주현절. 약간 생소하실 수 있는데 아마 대부분의 교회, 대부분의 교인들이 성탄절, 그렇죠? 부활절, 추수감사절, 혹은 맥추감사절, 조금 더 아시는 분들은 성령강림주일, 종교개혁주일, 이런 이야기들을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런 기념예배도 참여도 하셨을 거고, 또 감사헌금도 준비를 해서 드리실 겁니다. 그런데 아마 주현절이라는 절기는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들어본 적이 별로 없으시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 주현절이라는 절기는 교회 역사에서 굉장히 오래전부터 지켜오던 절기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절기이고요. 심지어 성탄절을 지키기 시작한 것보다 더 오래전부터 주현절을 지켰어요. 주현절이라는 절기가 그 정도로 오래전부터 지켜지던 절기입니다. 이 주현절은 나타남, 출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헬라어 에피파니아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영어로는 Epiphany라고 불러요. Epiphany가 주현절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이 주현절은 카톨릭에서는, 로마 카톨릭에서는 주님 공헌 대축일 이렇게 절기를 지킵니다. 그리고 동방정교회 들어보셨죠? 동방정교회, 그리스 정교회 이렇게 불리는 그쪽에서는 주님 세례 대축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성공회, 영국 성공회에서는 공현절 이렇게 부르는 절기가 주현절이라는 절기예요. 이 주현절은 어떠한 절기냐면 예수님께서 공적인 생애, 공생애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신 날을 기억하는 절기인데, 이 서방교회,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 쪽에서는 그때를 언제로 보냐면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방문해서 예수님께 예물을 드린 그때를 공적인 생애가 시작된 때로 봅니다. 그런데 동방교회, 이 그리스 정교회에서는 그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그때를 공생애의 시작의 시기로 봅니다.
그리고 이 주현절은 이 12월 15일 성탄절이죠. 성탄절로부터 12일 후, 아마도 그것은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12제자를 의미한다라는 뭐 그런 설이 있어요. 그 12일 후인 1월 6일, 1월 6일을 주현절로 지키는데, 문제는 1월 6일이 항상 주일은 아니잖아요. 주일이 아니기 때문에 1월 6일에 따로 뭐 예배를 드리진 않고 1월 2일부터 8일 사이 그 첫 주일을 주현절로 지키곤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1월 5일에 신년주일을 지켰기 때문에 그 주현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함께 은혜를 나누지 못했는데, 대신 오늘이 주현절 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현절 후 첫 번째 주일이고, 교회력상으로는 주님의 수세주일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을 기억하는 그 주일이 오늘이에요. 주현절 후 첫 번째 주일. 우리는 동방교회의 주현절 전통, 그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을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대로 보지 않고 이 서방교회적 전통을 따르기 때문에 주현절은 저번 주에 그 동방박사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나눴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고, 주현절 후 첫 번째 주일이 주님의 수세주일이기 때문에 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도 누가복음 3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신 이 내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이 세례를 받으신 이 이야기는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었을 때 단 두 절로 돼 있어요. 그렇죠? 굉장히 짧은 이야기입니다. 두 절로 되어 있는 짧은 이야기인데 어찌 보면 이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때로부터 보통 공생애가 시작됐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서가 저번 주에 이제 네 복음서에 대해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이 말씀을 드렸는데 네 복음서를 다 살펴보시면 예수님의 30세 이 세례받은 이야기 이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성경은 두 개밖에 없어요. 마태와 누가복음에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야기, 그리고 동방박사들이 방문한 이야기, 그리고 애굽으로 피난한 이야기, 그렇죠? 그 정도를 간단하게 그냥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안에서는 예수님의 태어나신, 그렇죠? 그리고 목자들이 찾아와서 경배한 이야기, 그리고 정결 예식을 치른 이야기, 그리고 12살 시절에 예수님의 성전에서 종교 지도자들과 이야기를 나눈 그 내용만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아예 예수님의 태어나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 않아요. 읽어보시면 전혀 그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마태와 마가와 누가와 요한 이 네 복음서는 전부 다 이 예수님의 세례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이곳에서부터 성인이 된 예수님이 무언가 일하기 시작하셨음을 이 이야기로부터 시작하고 있는 거죠. 그 내용이 이렇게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마도 그 이유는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공적으로 드러낸 순간이 바로 이 세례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례를 받으신 이야기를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치 너희가 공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생애를 시작하려고 하면 이렇게 시작해야 해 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읽어보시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 후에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의 역사들을 딱 보여주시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타나신 내용이 있는데 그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실 거야 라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같이 보여집니다. 먼저 우리가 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는 모습을 보시면 한 가지 의문점을 가지셔야 돼요. 이 세례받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궁금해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전혀 없는 분이에요. 그렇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셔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분인데 왜 예수님은 지금 세례를 받으려 하시는 걸까? 이거에 대한 궁금증을 가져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내용을 보시면 이 누가복음 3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이죠. 분명히 세례란 사람들이 지은 죄를 요단강 그 물에 몸을 완전히 머리끝까지 담금으로써 씻어내고 싶다, 씻어내겠다, 그러한 의지가 담긴 어찌 보면 회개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이 바로 이 세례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한 회개의 마음이 없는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찾아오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은 3장 7절과 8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회개할 마음이 없는 너희는 여기에 올 자격도 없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례는 오로지 회개를 위해서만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떠한 분으로 성경이 소개하고 있습니까? 죄가 없으신 분이죠. 그렇죠? 죄가 없으신 분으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신 겁니다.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실 때에도 이 죄가 흐르는 혈통이 아니라 동정녀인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낳으신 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동정녀 마리아의 이야기를 쓴 이유는 예수님이 죄가 전혀 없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예수님은 이 땅에서 회개해야 할 어떠한 죄도 없으신 분인 게 당연한 거죠. 그렇죠? 아무런 죄도 없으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태복음 3장 13절과 14절 말씀을 나중에 찾아보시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이렇게 나아가세요. 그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막 말리는 장면이 나와요. 말리면서 왜 예수님이 지금 나한테 세례를 받으려 하십니까? 내가 세례를 받아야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그렇게 위대한 세례 요한도 예수님 앞에서는 그저 한 명의 죄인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신 모습은 예수님이 죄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겠다, 이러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도리어 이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의 이야기는 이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시는 이제 예수님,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예수님께서 얼마나 겸손하게 나아가고 계신지, 얼마나 겸손한 모습으로 지금 일을 시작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묵상해 보면 빌립보서 2장의 말씀이 또 다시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의 말씀이 떠오르는데 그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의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모습이 이 모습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들과 같이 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세례 받으심을 통해 자기를 겸손히 낮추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친히 모든 사람들과 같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리고 믿음의 삶을 살기로 결단할 때에 가장 먼저 우리의 죄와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겸손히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길 바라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함도 없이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내 욕심과 내 감정을 그대로 가지고 죄악된 삶을 매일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도 아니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그러한 믿음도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의 죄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서 씻어주시길 간절히 구하며 그 씻어진 자리를 주님의 말씀으로 또한 주님의 은혜로 채워나가는 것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신 후에 기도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죠? 기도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당연히 다 알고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미 다 알고 계신 분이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으셨고 자신을 낮추셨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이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배하시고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또한 하나님께 간구하는 삶을 살아가셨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이렇게 쭉 말씀을 속에서 보시면 예수님은 항상 기도로 사역을 시작하셨고 계속 기도하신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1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6장 12절에서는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22장 41절로 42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사역의 시작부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까지 기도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항상 모든 일을 할 때마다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그 공생애 기간 동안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공생애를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으셨습니까? 기껏 뽑아놓은 제자들은 항상 무지했어요. 그쵸? 딴소리만 하잖아요. 딴소리만 하는 그러한 제자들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의 말씀보다는 기적을 쫓아서 정말 자기들의 그러한 병 낫기만을 원해서 자기들이 무언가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이런 것들만 위해서 따라다녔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알 법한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죽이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고, 결국에는 골고다 십자가 그 모든 고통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지시는 그러한 일들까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그 시간들을 버텨내셨느냐, 어떻게 이겨내셨느냐, 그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기도로 이겨내신 것이죠. 기도로 그 길을 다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느 때든지 기도해라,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간절히 하나님을 찾아라, 간절히 하나님을 구하며 살아가라, 이렇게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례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겸손히 나아가시니까 그 뒤에 하나님께서 이제 보여주신 놀라운 일들이 행해지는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발견하게 됐는데, 먼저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렇죠? 하늘이 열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하늘이 열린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그냥 구름이 이렇게 벗어지면서 해가 비친다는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하늘이 열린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밝히 보여졌다. 이러한 때에 하늘이 열렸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에스겔서 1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스겔서 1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하늘이 열리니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여진다라는 것이고, 요한계시록 4장 1절 말씀을 보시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뜻이 보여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이 열리는 그 모습이 보여짐과 동시에 우리가 도저히 들을 수 없었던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알 수 없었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하늘이 열린 다음에 무슨 일이 있냐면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강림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성령이 비둘기와 같은 모습으로 강림하는데 이 성령은 어떤 분이냐면 도우시는 분입니다. 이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 파라라는 게 옆에 있다라는 거예요. 옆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다. 이게 성령님의 의미입니다. 이렇게 성령이 내리시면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이 홀로 그 모든 길을 걸어가실 때에 혼자 걷지 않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옆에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시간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옆에서 돕게 하셨다, 도와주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그 형체가 무엇과 같았다라고 말씀하세요.
비둘기와 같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비둘기와 같이 성령이 임하셨다라고 말씀하신데, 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오셨다라는 것은 먼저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이 운행하시는 영, 그것이 이렇게 마치 이 비둘기가 나르는 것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형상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노아의 홍수 이후에, 그렇죠? 노아의 홍수 기억하시죠? 노아의 홍수 이후에 노아가 이제 홍수가 끝난 날을 확인하기 위해서 뭍이 있나 보기 위해서 새를 두 마리 날려보내요. 그렇죠? 한 마리는 까마귀, 한 마리는 비둘기. 그러면서 비둘기가 무엇을 알려주냐면 이제 모든 게 끝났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이 시작될 겁니다라는 걸 비둘기가 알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둘기의 모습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됨과 동시에 죄로 지배받던 이 세상이 끝이 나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될 것입니다라는 것을 그 비둘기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시대가 시작됩니다라는 걸 알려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성령이 임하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렇게 들려지는데, 이 말씀은 시편 2편, 우리가 교독문 때도 읽었죠. 시편 2편 7절의 말씀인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말씀이 다시 선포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어떠한 의미를 갖냐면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기도하시고 이렇게 겸손한 종의 모습으로 사역을 시작하시잖아요. 낮은 자리에서 시작을 하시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선포하시는 거죠. 이 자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야. 내 아들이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들을 통해서 내가 기뻐한다 라고 선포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낮추시니 누가 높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겸손한 자를 높여주시는 이 보여주신 은혜의 역사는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 낮은 자세로 또한 정결한 마음으로 그리고 또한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들을 베풀어 주실지를 보여주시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의 모든 죄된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한 기도하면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도 이 예수님께 보여주셨던 은혜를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을 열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면 보여주실 거예요. 우리는 죄 때문에 우리의 눈은 하나님께로부터 가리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잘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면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도록, 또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기쁨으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를 드릴 때마다 우리가 알 수 없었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비둘기와 같은 성령을 우리에게 내려주실 것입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님은 막 방언하게 하고 예언하게 하고, 이거는 성령이 주시는 은사, 선물인 거예요. 선물인 거예요. 그게 아니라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 옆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를 도우시고, 낙심될 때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러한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도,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이 죄악된 땅에서 우리의 의지만으로, 그렇죠? 우리의 힘만으로 살아갈 때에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그대로 살아내기가 너무 어려워요. 너무 힘들고 어렵잖아요. 우리의 삶, 우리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건 힘듭니다. 그렇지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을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어떠한 경우에도 낙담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향해서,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우리는 부족한 사람이잖아요. 우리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친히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아들로 딸로 부르시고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기 때문에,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수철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주님의 수세주일을 맞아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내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의 본을 이 시간 우리도 따라가기로 결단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같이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용서받고 또한 기도함으로 나아감으로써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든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계획 가운데 살아가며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언제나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사람이 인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축복의 자녀가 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보고 누리고 맛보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